게리 게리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길 바래. 나중에 후회할 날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 살길 바랄게. 잘 살겠네. 잘 살겠네.
안녕, 안녕. 어, 안녕하세요. 저기 뒤에가 너무 예뻐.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어머머. 에비, 비비큐.
이, 이 안에 들어.
오는, 오는 길에 맥주 한 캔 까고 왔어요.
오, 잘했어, 잘했어.
너 늦어, 어쩐지 늦더라. 귀여워.
찍어. 신랑 덤벼.
덤벼, 들어와. 신랑 덤벼, 들어와. 신랑 들어와. 폭걸.
잘 가.
잘 가라. 폭걸 안녕.
네, 이제 우리 양가 인사. 신랑 신부 입장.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사회자 이다경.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혜리의 초등학교 친구 김은희라고 합니다.
우리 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예쁜 혜린 시집갔나 믿음직한 미녀 만나서 꽃가마 단단해.
여섯 개인지 일곱 개인지
자작곡이야?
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잠시 일어나셔서 우리 부모님께 인사.
망한 거 아니에요?
네, 우리 신랑 하나, 둘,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어나 주시고요. 하나, 둘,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행진! 이것으로 우리 신랑 이민호 군과 신부 박혜리 양의 결혼식을
짠! 축하해, 체리야.
축하합니다. 파장 같아, 파장. 아, 내가 언제? 아니야. 뒤에 뒤에 있는 산이랑 단풍이랑 그런 거 되게 잘 어울려. <laughs> 아니, 낙엽이랑.
일본인 친구 이름이 요코야, 요코.
맞아. 발 아파. 아니, 발이야, 신발이야, 보트야?
어, 집에 가고 싶어 하니까.
그래, 가세요.
돛담배야, 돛담.
취미야. 장사는 자기가 장사를 하는 순간 그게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체리야, 결혼 축하해.